반갑습니다. 오늘은 신성델타테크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초전도체 테마가 다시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면서 주가도 같이 급등을 했습니다. 좀 이따 차트를 통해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신성델타테크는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어요. 그 세력이 나가는 적이 없기 때문에 더더욱 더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LK99가 우리가 이제 기대했던 그런 초전도체는 아니라고 밝혀졌지만 관련된 연구는 계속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어떤 연구 결과가 나올 때마다 주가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 그래서 더더욱 더 집중해서 봐야 되는 종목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시점에서 어떻게 대응할지가 중요하겠죠. 상세하게 설명을 좀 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이 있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오늘은 이제 신성델타테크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거지만 그 전에 종목 추천을 좀 해드릴 겁니다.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중간 점검 차원에서 몇 종목 좀 살펴보고, 그리고 이제 새롭게 종목 추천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하셔야 되는 게 관심 종목이 먼저 등록해 놓는 거죠. 그리고 영상에서 막 설명드린 대로 꾸준하게 살펴보시다가 그런 흐름이 나왔을 때 적극적으로 공략하시면 안전하게 수익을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최대한 안전하게 또 직장인들이 대응하기 쉬운 그런 종목 위주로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잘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텔레그램을 통해서 채워나가도록 할게요. 실시간으로 다 대응을 해드리고 관련된 정보도 드리게 될 겁니다. 그렇게 이제 손발 맞춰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신성델타테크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중간 점검 차원에서 먼저 좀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이 종목 현대엘리베이터죠. 우리 이어서 추천을 해드렸었고 굉장히 좋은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고점도 이제 돌파를 했기 때문에 계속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매도적인 측면에서 계속 이제 살펴보면서 대응을 해가면 되는 거고, 매수는 나중에 어떤 식으로든 22평선하고 이격이 좁혀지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때 다시 한번 더 매수 기회를 찾으면 됩니다. 계속 이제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살펴봐야 되는 게 두산 로보틱스죠. 이것도 이제 며칠 전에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고, 여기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뒷날 급등이 나왔는데 금요일날 마이너스 2% 그 정도로 이제 조정을 줬죠. 이렇게 조정을 준 것은 다시 매수 기회를 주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음봉으로 떨어지면 절대 매매하면 안 됩니다. 양봉으로 돌아서는 거 확인하고 그때 우리가 분봉이라든지 그런 걸 좀 체크해서 추가 매수 기회를 좀 찾아가야 될 것 같아요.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더 지켜보시고 또 매수는 맥점이 나올 때 여러분들에게 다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살펴봐야 되는 게 SG글로벌이죠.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바닥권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SG글로벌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이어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고, 62평선하고 112평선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112평선 위에서 완전하게 이제 자리 잡은 형국이었거든요. 그때 이후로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는데 1차적으로는 이까지 수익 구간이 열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좀 더 지켜보시면 돼요. 매수는 마찬가지로 좀 더 기다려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은 좀 더 기다렸다가 매수 기회를 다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뭐 계속 지켜보시면 반복적으로 수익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추천해드렸던 종목이 대화제약이죠. 대화제약도 이제 며칠 전에 여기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그때 이후로 이제 바로 급등이 나왔죠. 이거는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앞에 이제 매물을 다 소화를 하면서 올리고 있는 거거든요. 여기서 이제 저점을 만들다가 이어서부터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가죠. 이런 경우는 앞에 이제 매물을 천천히 다 소화시키고 이것을 이제 다 돌파시키겠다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80%까지 수익 구간이 열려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 종목은 LS 마린 솔루션이죠. 우리 이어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금요일 날 4.7%까지 이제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좀 더 지켜보면 되겠죠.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자리에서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자리는 아닙니다. 그런 부분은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AT넘 인베스트먼트죠. 우리 이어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고 굉장히 좋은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여전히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 근데 매수 맥점을 찾는다면 여기서 이제 단타적인 관점에서만 접근하셔야 되고, 서윙이라든지 중장기는 좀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또 별도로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알려드린 대로 계속 대응하시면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추천해드릴 종목은 먼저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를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되겠고, 보면 22평선 이탈했다 이제 다시 올렸죠. 그죠? 이어서 쌍바닥 찍고 다시 올리는 흐름이기 때문에 많든 적든 수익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최근에 원전주들이 좀 흐름이 좋거든요. 원전 관련주들은 계속 좀 체크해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2차 전지도 전체적으로 다 흐름이 좋습니다. 어젠가 그젠가 2차 전지와 관련해서 종목들 좀 소개시켜 드렸는데 좀 반드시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좀 계속 좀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좀 봐야 되는 게 또 한전기술입니다. 한전기술도 굉장히 좋은 흐름 속에 있어요. 이것도 보면은 지금 장기 이평선 112 이평선 이탈했다가 쌍바닥 만들고 올렸죠. 지금 흐름이 굉장히 좋아요. 사실 이 종목 이제 이렇게 내려갈 가능성이 거의 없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이까지는 기본적으로 수익 구간이 열려 있는 거고, 그런데 이 종목은 앞으로 이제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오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그만큼 강력한 세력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하락 추세 있죠. 이 하락 추세, 이것을 어떻게 돌파하는지에 따라서 엄청난 상승이 나오게 될 거예요. 1차적으로 이까지 수익 구간이 열리게 되고, 만약에 돌파하게 되면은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지금부터 좀 집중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중장기적으로도 굉장히 매력적인 종목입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에너토크입니다. 또 원전 관련주죠. 그죠? 여기서 이제 보면 112 이평선했다 이탈했다 올렸거든요. 보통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되면 한 번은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모든 장기 이평선들이 정배열되어 있는 그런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기술적 반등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는 이상은 한번 올라오게 되면 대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것도 집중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조금만 더 지켜보다가 이런 식으로 자리 잡는 거 확인하고 우리 이제 매수 고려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관심 종목에 등록해 놓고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이탈하면 나중에 다시 올라올 때 그때 이제 매수하시면 돼요. 그래서 올라올 때를 기준으로 해서 대응을 좀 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살펴볼 종목이 롯데정밀화학입니다. 이것도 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지금 112 이평선하고 448선하고는 정배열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는 그런 과정이죠. 그리고 이 하락 추세도 이제 돌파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박스권으로 내려가던 이 흐름 속에서 이 박스권을 돌파한 흐름이 나왔죠. 그리고 장기 이평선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왔고 62평선과 22평선 이탈했다 다시 올리는 자리거든요. 이평선 기준으로 했을 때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는 기본적으로 좋은 자리입니다. 많든 적든 수익을 주게 돼요. 그리고 이게 전체적인 추세가 전환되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도 굉장히 매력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꼭 체크해서 좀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살펴볼 종목이 누보예요. 누보. 이것도 단기간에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여기 보면은 계속 이제 448에서만 터치하고 내려왔거든요. 제대로 자리 잡은 적이 없죠. 보통 이런 데서 이제 흘러내리면 계속 이렇게 흘러내리게 되거든요. 세력이 개입이 안 됐을 때 바닥권까지. 근데 여기서 다시 이제 끌어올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 종목이 여기서 꺾이지 않고 여 위로 올라와서 좀 자리 잡는다, 그러면 갑자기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이런 흐름이 다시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꼭 체크해서 좀 보시기 바랍니다. 누보입니다. 누보. 그 다음에 이제 살펴봐야 되는 게 파인메딕스입니다. 파인메딕스인데 이것도 이제 상장한 지는 얼마 안 됐죠. 완전히 이제 바닥을 만들어서 이제 가고 있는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이 이렇게 내려갈 가능성보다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더 많은 그런 구간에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최근의 흐름을 보면은 또 이 하락 추세도 이제 돌파해서 올리는 거고, 그리고 장기 이평선 기준으로 했을 때 이어서 이제 보면 112 이평선인데 쌍바닥 찍고 다시 올렸죠. 그리고 224 이평선 이제 형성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은 여기서 좀 자리 잡고 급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번 급등이 나왔다가 조정을 줄지언정 한 번은 수익을 주게 돼 있어요. 음봉으로 빠졌을 때 매매하기 힘들죠. 그래서 월요일날 음봉으로 빠졌을 때는 매매하기보다는 좀 기다렸다가 돌아서는 거 좀 확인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만약에 이런 식으로 안정적으로 돌아서면은 슈팅이 나올 수 있으니까 꼭 체크해서 좀 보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은 LB인베스트먼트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좋은 흐름 속에 있어요. 이 종목도 이제 전체적인 추세가 전환되는 그런 구간이죠. 보면 이제 상장한 지는 얼마 안 됐습니다. 얼마 안 됐는데 여기 보면 장기 이평선들이 다 정배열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112 이평선이 이탈했다 다시 올렸거든요. 이런 경우는 이제 슈팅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서 흘러내리지 않는다는 데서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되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세력이 계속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112 이평선을 계속 끌어올리면서 정배를 다 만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세력이 움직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상승이 나오면은 전고점까지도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 우리가 쏠쏠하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것도 관심 종목으로 등록해 놓고 반드시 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설명드렸던 그리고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계속 대응을 좀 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해당 종목명을 저희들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 문자로 다 대응을 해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고, 여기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다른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적극적으로 수익을 남겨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겁니다. 잘 활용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이제 손발 맞추고 가도록 할게요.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신성델타테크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굉장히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죠. 전체 차트를 보면 여기서 굉장히 강력한 세력이 들어와 있습니다. 물량이 많이 들어왔죠. 그 앞에 이제 비교해 봤을 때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거래가 터졌다는 것은 그만큼 강한 세력이 들어왔다는 뜻이에요. 그 세력은 아무 의미 없이 들어올 수가 없죠. 엄청난 돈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총동원해서 어떤 기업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확신이 들었을 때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 의도는 스스로 주가를 끌어올릴 목적, 아니면 큰 시세 차익을 얻을 목적, 그런 목적으로 들어오게 돼 있어요. 우린 거기에 편성해서 이제 투자를 해가는 거고, 결국 세력이 나가지 않았다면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온 게 이제 초전도체 때문에 올라갔지만 결국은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 세력이 있었기 때문에 올라갔다라고 봐야 됩니다. 아무리 테마가 좋아도 세력이 들어와 있지 않은 경우는 많이 올라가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 이제 448선 이탈한 상황이죠. 그리고 우리 이제 구체적 맥점을 짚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448선 이탈했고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고 고점에서 나가는 적이 없죠. 그리고 이어서는 이제 개미들 입장에서는 이 주가가 이렇게 흘러내릴 가능성이 많다라고 생각이 드는 자리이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매수를 잘 하지 않습니다. 개미들이. 그래서 이런 데는 그냥 관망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자리에서 다시 이제 장기 이평선 위로 끌어올린다는 것은 결국은 세력이 주가를 관리한, 컨트롤해 가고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구체적 맥점을 짚어갈 때 448선 이탈했다 올라가게 되면 그때부터 우리가 본격적으로 매수인 관점에서 살펴보게 됩니다. 이거는 생각보다 좀 더 강하게 올라간 거예요. 보통은 이 앞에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올리는 경우가 좀 더 많긴 합니다. 어쨌든 많든 적든 수익을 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는 그런 흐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이런 종목을 만났을 때도 좀 우리 여러분들께서 좀 잘 판단하셔가지고 공략해 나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한 번 더 기회를 줬죠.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가는 자리, 이런 자리 굉장히 좋은 자리거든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급등이 나왔고 물량이 들어왔는데 고점에서 여전히 나간 흔적이 없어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계속 이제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죠. 그래서 448선 이어도 이탈했다 올라가면서 상승, 여기서도 이탈했다가 올라가면서 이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전고점이 아니죠. 딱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전고점은 아니거든요. 왜 여기서 조정을 줬는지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른 차트를 좀 보면은 여기 보면은 다른 차트를 보면 여기 이제 세력선이 하나 지나가죠. 이 세력선에서 저항을 맞고 이제 조정을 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숨어 있는 지지 저항을 찾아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사실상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올 수도 있었거든요. 여기서도 뭐 전혀 이상하지 않는 흐름이었는데 여기서 기회를 주지 않고 이제 빠졌던 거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바닥을 이탈하면 좀 위험하다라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이 전저점을 이탈하게 되면 여기까지는 기본적으로 내려가게 되는데 거의 마이너스 30%가 되거든요. 감당하기 좀 힘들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이 저점을 이탈하게 되면 일단은 수익을 챙기는 게 좋겠다. 아니면 아예 이제 정리하는 게 좋겠다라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뭐 내려갈 가능성보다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더 많다라고 이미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매수를 한다면 어느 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 그랬습니까? 매수를 한다고 한다면은 이 112평선 위로 올라올 때 매수하면 된다고 그랬죠. 오늘 이제 12%까지 상승이 나왔는데 바로 이 자리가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뭐 텔레그램에서는 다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이 자리에 있어서는 우리가 이제 길게 끌고 가는 자리는 아니라고 그랬죠. 이 자리는 이런 흐름이 나왔을 때는, 왜냐하면 이제 22평선하고 단기간에 이격을 벌렸기 때문에 지금 현재 62평선하고 22평선도 골든 크로스 나온 상황이 아니잖아요. 올라가더라도 내려올 가능성이 많아요. 아니면 여기서 이제 꺾일 가능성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짧게 먹고 나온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래도 강한 힘으로 끌어올렸기 때문에 월요일까지는 일단 지켜보는 거거든요. 월요일날 상황을 보면서 뭐 짧게 수익을 챙길지 아니면 뭐 올라가게 되면 이제 계속 끌고 가면 되는 거고, 뭐 그런 선택을 하게 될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이제 눌러주고 이렇게 올라가면은 22평선이 따라 올라오잖아요. 그럼 골든 크로스가 나오게 되고, 그때는 이제 112평선 위로 올라가게 되면 여기서는 그냥 길게 끌고 가면 돼요. 그럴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조정을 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애초에 들어갈 때 짧게 먹는다 생각하고 1차적으로 들어가되, 만약에 추세가 꺾이지 않는다 그러면은 계속 끌고 갈 수는 있을 겁니다. 그렇게 이제 시나리오로 생각하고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건 월요일날 대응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지고 계신 분들은 굳이 지금 정리할 필요는 없겠죠. 신규 매수만 좀 더 고민을 하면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돌발 변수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런 돌발 변수 때 우리가 대응을 좀 잘 해가야 되니까 그런 부분도 계속 체크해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신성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럼 문자로 다 대응을 해드리고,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고, 이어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신성델타테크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적극적으로 수익을 남겨가시면 돼요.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겁니다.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어요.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게 구독이니까 구독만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해 주시고 구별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관련된 혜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손발 맞춰 가도록 할게요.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 채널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저 남프로와 함께한 텔레그램인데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투자할 때 그때그때 이제 바로바로 알아야 될 내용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체크를 해가야 되는 내용도 있고, 그런 것들을 매일 핵심 투자 정보 형식으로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테마별로도 자료를 정리해서 제공을 해드리게 되는데, 우리 돈이 몰리는 테마들이 있죠. 그런데 모든 종목들이 다 급등하는 건 아니에요. 똑같은 테마라고 한다 하더라도. 그래서 이 테마 중에서 우리가 반드시 살펴봐야 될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 테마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은 다 해드리겠지만 그것보다도 이 종목 위주로 좀 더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 두 가지만 가지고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잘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는 게 바로 종목 추천입니다. 단기, 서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이렇게 구별해서 여러분들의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맥점이 조금씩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매매 패턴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직장인들은 이제 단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잘 안 하셨으면 좋겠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단타는 이제 그때그때 이제 바로바로 대응을 좀 해가야 되거든요. 근데 직장인들은 본연의 일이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대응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대응하지 못하면 큰 손실로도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타보다는 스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위주로 공략을 해 나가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종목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추천해드렸던 종목들은 다 대응을 좀 해드리고, 그리고 테마별로도 저희가 이제 자료를 정리해서 드리잖아요. 여기에 이제 포함되어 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도 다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장에서 반드시 점검을 해야 되는 기초적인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 종목들도 우리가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게 될 거예요. 잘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종 투자 기법이라든지 노하우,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교육용 영상도 이제 제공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전자책이라든지 검색기도 제공을 해드리는 게 되는데, 이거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성장해 가기 위해서 저희들이 하고 있는 노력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손발 맞춰가기 위해서라도 이런 부분이 좀 필요해요. 일단 투자 기법이라든지 노하우 같은 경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 여러분들께서는 이 기준대로 소액으로 좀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야 이 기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나름 확신이 생기게 되죠. 그러면 그때 저희가 종목 추천해 드릴 때 이 기법과 노하우대로 이제 추천을 해드리게 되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스스로가 이제 아는 부분이기 때문에 실제로 행동을 옮겨서 수익을 남겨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손발 맞추기 위해서라도 이런 것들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소액으로 좀 매매를 좀 많이 해보시고 학습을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옆에서 운전을 아무리 가르쳐줘도 당사자가 직접 운전을 해보지 않으면 운전을 배울 수가 없는 것과 똑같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과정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은 저희들에 대해서 잘 모르죠. 그리고 신뢰가 좀 필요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저희들에 대해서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충분히 검증을 하시고, 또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증명을 해드려야 되겠죠. 이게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관계거든요. 이 관계는 10년이 지나도 20년이 지나도 절대 바뀌지가 않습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끊임없이 증명을 해드려야 되는 그런 관계 속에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여지껏 그래 왔었고 또 앞으로도 그래 드릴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시간을 두고 충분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신뢰가 된다고 생각이 든다면, 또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적극적으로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과정이 있어야 서로가 이제 좋은 인연으로 오래 함께 할 수 있는 겁니다. 텔레그램에 들어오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 입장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주말 사이에도 확인되면 바로바로 초대를 해 드릴게요. 텔레그램에서 뵙고 앞으로 이제 더 많은 정보 또 더 많은 종목 추천으로 여러분들께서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갈 수 있도록 최선을 좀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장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